예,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입니다. 예, 죽을 날까지 항상 누가 물으시면 예, 저 지금 나이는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예요 라고 답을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예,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입니다. 지금이. 자, 생각은 머리에서 하는 게 아니죠. 생각은 가슴이 합니다라는 신영복 시인의 시가 있는데요. 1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있으면 이제 조금 읽어보는데. 자, 우리 맨 1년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생각은 가슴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슴에 손을 얹고 조용히 생각합니다. 누구도 머리에 손을 얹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각이란 잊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가슴에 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슴에 손을 얹고 지금부터 약간의 반성의 시간으로 좀 가보고자 싶어서 이 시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의식하면 안 되고요. 본인이 양심껏 생각을 하셔야 되고 가슴에 손을 얹고 정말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관련된 퀴즈를 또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사람이 다섯 개입니다.
진짜 다섯 개가 모여있어요.
사람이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다 사람이라고 사람이냐?
네. 김종수성공아카데미 회원들만의 실력이에요. <laughs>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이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사람이지.
네. 우리 송상훈 대표님은 놀라는 눈치신데.
서울대학교 정문에 가면 저기 있대요. 서울대학교 정문에 가면
우리 항상 가슴에 손을 얹고 thinking, 예, 생각을 해 나가시라는 뜻에서 드리고요. 자, 이제 관련해서 하나 더 L자를 크게 5개를 써놨습니다.
저것도 처음 보네.
네, 무슨 뜻일까요? 이미 앞에서 힌트를 다 드렸습니다.
내가.
내가. 나가.
영어로 L입니다. L.
아, 영어로.
영어로 L자 5개입니다. 그래서 리더면 다 리더냐? 리더가 리더다워야 리더지.
L이니까.
예, 이제 리더십으로 가기 위해서 <laughs> 자, 리더면 다 리더냐?
원장님의 개발이에요, 저거.
예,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눈을 감고 가슴에 손을 얹고 30초만 생각합니다. 자, 질문은 따라서 하겠습니다. 나는 리더다운 리더인가?
나는 리더다운 리더인가?
해놓고 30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리더다운 리더인가?
<laughs> 네, 눈 뜨시고요. 자, 오늘 이제 주제가 리더십입니다. 리더십. 결국은 우리가 이제 리더다운 리더가 돼야 되겠다는 거고, 대한민국이 좀 잘 살기는 합니다만은 좀 더 행복하고 좀 더 나은 사회, 좀 더 건강하고 좀 더 아름답고 좀 더 희망이 넘치고 좀 더 멋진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리더다운 리더가 많으면 좋겠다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
맞습니다.
근데 눈 씻고 봐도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리더다운 리더가 많이 보입니까?
성공 아카데미에만 있습니다.
여기에만 다 모여있는 거예요. 예, 여기에 지금 우리 10분만 모여있는 거예요.
맞아.
정치권, 스포츠계, 연예계, 또 경제계, 사회,
맞아.
없어.
문화계 한번 살펴보세요. 여러분이 존경하는 정말 저가 저런 사람 같은 사람이 있냐는 리더다운 리더가 과연 몇 명이 떠오르는지, 적을 수 있는지.
있을까?
야, 근데 이건 사실 비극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리더다운 리더가 누구입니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면 예, 있습니다 하고 막 말도 하고 막 적어내고 막 이런 사회가 돼야 되는데, 진짜로 이것을 종이를 주면서 여러분이 리더다운 리더를 한번 써보십시오 하고 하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살아있는 사람 중에서 골라보십시오라고 하면 굉장히 어려워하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사회인지 국가인지 저는 좀 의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없습니다.
이 세상에 존경하고 리더다운 리더가 많아야 되지 않습니까? 써세요 하면은 예, 뭐 누구누구 대통령, 누구누구 국무총리, 누구누구 장관, 누구누구 뭐 복싱 선수, 누구누구 뭐 선수, 누구누구 연예인 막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얘 막 못 써요.
김종수성공아카데미에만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건 정말 제가 생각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정말 리더의 격을 갖춘 리더가 필요하지 않겠는가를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리더의 문제점도 많습니다만은 요건 생략을 하겠는데요. 우리가 정말 권력을 자기 힘으로 착각하고 결단력이 결여되어 있고 내뱉은 말을 지키지 않고 적을 만드는 행동을 하고 이런 류의 많은 리더의 문제점을 안고 있다는 말씀을 또 드리고, 이건 리더의 격의 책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한국인의 잘못된 리더십 짚어보기를